유상은 유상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무상은 무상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유색은 유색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무색은 무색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유식은 유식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무식은 무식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유지는 유지를 응해서 해탈직여요. 무지는 무지를 응해서 해탈직여입니다. 아십니까? 유주는 유주를 응해서 해탈직여요. 무주는 무주를 응해서 해탈직여입니다. 누리십니까? 유염은 유염을 응해서 해탈직여요. 무염은 무염을 응해서 해탈직여입니다. 하.